Hello everyone. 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여기를 보세요. 자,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할 거는 바로 영어 한 방에 끝내기입니다. 영어 한 방에 끝내기가 뭐냐? 여러분들 이제 일 학기가 거의 다 되고 있죠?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을 겁니다. 그동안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는 것도 좋은데요. 우리 오 학년 같은 경우는 교과서가 여러 군데서 나와요. 대교 출판사, 천재 출판사, YBM 시사 출판사, 또 동아 출판사 등등. 그런데 여기서 가장 많이 쓰이는 대교, 그리고 천재(함), 시사(최, 이곳에 나오는 표현들을요, 뭉뚱거려서 한 번에 모아서 끝내보도록 하려 합니다. 자, 오늘은요, 국가, 출신, 그 다음에 외국인 소개하기예요. 음, 그러니까 뭐냐, 외국인하고 나하고 같이 소개하고 이야기하는 거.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과서에서 이 단원입니다. 바로 대교 출판사에는 Lesson 원, Where are you from? 그 다음에 천재함에서도 Lesson 원, Where are you from? 똑같네요. 그 다음에 시사최에서는 Lesson 원, 다, 다 Lesson 원이군요. 오늘은 I'm from Mexico입니다. 제목에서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대교나 천재에서는요, 질문을 했어요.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서 왔니? 넌 어느 나라 출신이니? 이런 얘기겠죠. 그랬을 때는 시사교과서에선 대답을 했네요. I'm from Mexico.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을 복습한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여유가 되는 친구들은 영어 노트하고 필기도구를 꺼내서 한번 쭉 적으면서 정리해보면 또 재밌을 거예요. 어, 나중에 한 방에 끝내기 코너에서 그걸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 단어들, 어, 잘 가. 음, 멋있게 날아가네요. 자, 중요 단어입니다. 첫 번째, from. 어디 어디로부터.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spell. 이 spell이라는 단어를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스, 프, 에, 으, spell이죠. 여러분들 각 알파벳 철자에는 소리, 음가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스는 스 발음이죠. S는. 그리고 P는 프, E는 에, L은 으 해서 spell. Spell하면 철자를 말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엔 조금 어려운 단어예요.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traditional이죠. traditional. traditional인데 뒤에 에이엘에 빨간색으로 뭔가 바꿔놨어요. 이건 다음 장에서 한 걸음 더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뜻은요, 전통적인이란 얘기예요. 전통적인. 어, 굉장히 어렵죠, 단어가. 근데 이렇게 긴 단어일수록요, 이렇게 긴 단어일수록 사실상 외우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보세요. 여기서 보면요. 음, 색깔을 음, 예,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to, 그 다음에 r, a, d, e, d, 그 다음에 t, I, o, n은 션 발음 나는 정도는 이제는 알고 있죠. 그러면은 뭡니까? T, R, A, D, tion. 그 다음에 A, L은 L 발음 나니까 traditional. 긴 단어일수록요, 파닉스 룰을 그대로 적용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traditional 하면은 전통적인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밑에 Korea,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Korea. 그 옆에 있는 China. 어, 그 외에도 아마 교과서에 뭐 캐나다, 프랑스, 케냐 이렇게 다양한 나라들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거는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알아두면 좋겠죠. 나라 이름은 무슨 명사입니까? 고유 명사죠. 고유 명사가 뭐죠? 예, 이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어떤 이름입니다. 여러분들 이름도 고유 명사가 되고요. 어떤 산 또는 지역, 지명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나라 이름 이런 것들은 고유명사입니다. 고유명사의 특징은 첫 번째 글자가 전부 다 대문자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밑에 보면요, 좀 특이한 나라를 모아놨어요, 따로. The 유케이, 그 다음에 the 유에스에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the가 붙죠. 여기에 대한 거 한 걸음 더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걸음 더. 네, 한 걸음 더 해왔습니다. 음, 네, 선생님 닮았는데. 자, 접미사 에이엘이라고 돼 있어요. 자, 접미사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 접촉하다, 접촉하다 할 때가 접자고요. 미가 꼬리 미자예요. 그래서 이제 뒤에 사가 그냥 품사할 때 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어떤 거가, 어떤 단어가 있을 때 뒤에 붙는다 이런 얘기예요. 뒤에 붙는 접미사인데 그 접미사의 형태가 에이엘일 때요. 명사일 경우, 사물의 이름일 경우 뒤에 에이엘을 붙이면 형용사로 바뀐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단어들이 첫 번째 tradition, 이게 뭡니까? 이거는 전통이란 얘기예요. 전통. 전통이라는 명사, 사물의 이름입니다. 근데 그 뒤에 에이엘이 붙이면 traditional로 바뀌면서 바로 전통적인, 전통적인이라는 형용사로 바뀌는 겁니다. 형용사는 뭐죠, 여러분들? 사물의 성질 등을 나타내는 것을 형용사라고 하죠. 모양이나 사물의 성질을 나타내는 게 우리가 형, 형용사, <laughs> 죄송합니다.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person 하면 뭡니까? person은 예, person 하면 개인이죠. 개인. 어떤 한 사람을 우리가 개인이라고 하잖아요. 개인. 그 다음에 personal은 바로 개인적인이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피씨, 개인, 어, 그 개인 컴퓨터, 개인 컴퓨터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Personal Computer, 줄여서 피씨라고 하죠. 이게 뭡니까? Personal Computer, 그게 줄임말이죠. 그 다음에 nation 하면 뭡니까? Nation 하면 국가죠. 국가, 나라, 국가. 거기다 national 하면 바로 국가적인이라는 되겠죠. 적인. 음. 그 다음엔요, music. Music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음악. 그럼 뮤지컬은 뭘까요? 뮤지컬은 바로 음악적인 이런 얘기가 되고요. 물론 뮤지컬이 아니 명사로 쓰여서 그냥 뮤지컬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보는 공연, 아마 뮤지컬 코미디였을 거예요. 옛날 말로는, 옛날 고어로는 뮤지컬 코미디고 지금은 뮤지컬로 굳어져 있죠. 하지만은 music은 여기서 명사, 음악, 음악, 그리고 뮤지컬은 음악적인 이런 뜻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너무나 잘 아는 nature 하면 여러분들 자연이죠. Natural 하면 자연적인. 그런데 뭐가 생략이 됐다? 여기선 e가 생략이 되었다. 왜냐하면 이게 e가 들어간 발음상 문제가 좀 있어서 e가 생략이 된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접미사 al 정리가 되나요? 접미사 al, al이 붙으면 보통 명사 뒤에 붙을 땐 형용사로 바뀐다는 거 알아두세요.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이겁니다. 나라 이름엔 원래 the를 붙이지 않아요. 고유명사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정관사를. 그런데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수준에선 이 정도만 알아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유케이하고 유에스에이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점이 찍혀 있다는 얘기는요, 줄임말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케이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The United Kingdom입니다. United Kingdom, United라는 게 여러분 뭐냐면요, 연합하다 이런 얘기예요. 모이다, 이렇게 묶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뭐하고 묶였냐면 Kingdom, Kingdom이면 왕국이죠. 어, 네 개인가의 왕국으로 묶여져 있죠, 영국이요. 그 잉글랜드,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그 다음 North Ireland인가? 그 북, 어, 북아일랜드, 그 다음 웨일즈인가요? 웨일즈. 이렇게 해서 아마 네 군데가 묶여 있는 거를 영국으로 알고 있거든요, 선생님은. 그래서 United Kingdom이 왕국들이 묶였다. 즉 이거는 줄임말이에요. 줄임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the를 붙이는 겁니다. 고유명사라고 보기 어려운 거니까 여긴 the를 붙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유에스에이도 마찬가지죠. The United States of America입니다. State 하면 여러분, state 하면은 주예요, 주.
어, 주를 뭐로 설명해야 될까? 우리나라 뭐 경기도, 서울시 뭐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미국은 오십 개의 주가 모여있는 나라입니다. 오십 개의 주가 있어요. 뭐 캘리포니아주, 뭐 또 뭐가 있을까요? 하여튼 여러 가지 주가 있습니다. 이런 주가 모여서 된 나라가 바로 어, United States of America예요. 혹시 여러분들 아메리카라는 말도 좀 알고 있죠? 아메리카. 네, 그래서 유에스에이 이것도 역시 줄임말이기 때문에 예, 음, 이렇게 the를 붙입니다. 이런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초등학교에서는 유케이하고 유에스에이가 대표적인 예니까 알아두세요. 어, 가끔 어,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요. 자, 요거 중요합니다. 이번 단원은 굉장히 쉬워요. 쉬워서 한 방에 끝내기라는 이 대화문을 여러분들이 적어놓고 어디다 적어놓고 요것만 연습해서 외우면 적어도 레슨 원에 있던 모든 중요한 표현이 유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선생님하고? 자, 홍길동과 예, 브라운이라는 친구가 이야기를 합니다. 홍길동 이 친구가 얘기합니다. 자, 처음 만났어요. 브라운이라는 친구를. 뭐라고 말합니까? Nice to meet you. 처음 만나서 반갑다. 브라운도 당연히 이렇게 말하겠죠. Me too. 나도 역시 반가워 라고 하겠지만 처음 만났으니까 예의를 갖춰서 Nice to meet you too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 대화문은 뭐 초등학교 사 학년 정도만 할 수 있는데 오 학년이면 쉽겠죠. 홍길동이 말합니다. My name is 홍길동. What's your name? 뭐 이 정도는 뭐 삼 학년 때도 했으니까 쉽죠. 자, Brown, I'm Brown. 음, 나는 브라운이야. My name is Brown 해도 되지만 I'm Brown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뭐죠? How do you spell your name? 자, spell your name. 자, how do you spell your name? 너의 이름 철자는 어떻게 되니? 이런 얘기예요. 이게 외국인들이 은근히 많이 물어보겠죠. 예를 들어 홍길동 하면 이 사람들이 음, 홍길동을 어떻게 발음해야 돼? 그러니까 스펠링을 말해달라고 합니다. 이때 쓰는 표현입니다. How do you spell your name? 한번 따라해 볼까요? How do you spell your name? 따라 하셨죠? 예. 그렇게 됐을 때 이거는 간단해요. 대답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기 이름 철자 그대로 말해주면 됩니다. H O N G, 홍, 그 다음에 G I L, 길, D O N G 하면 홍길동이 되겠죠. 그러자 브라운 이 친구가 말합니다. Oh, I see. 자, Oh, I se라는 얘기는요, 음, 아는 친구들도 있죠. 오, 나는 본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아, 알겠어. 이런 얘기죠. Oh, I see, 알겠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 Oh, I see 이러고요. 기존에 알던 사실을 확인했을 때는 Oh, I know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야, 지구는 둥글어. 그럼 여러분들은 영어로 뭐라고 말해야 돼요?
Oh, I see. 곤란하죠? 지구는 둥글어. I know. 알고 있어. 알고 있었던 사실은 I know로 대답을 해주고 새로 알게 된 사실은 I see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Oh, I see. 그 다음 브라운 친구가 묻습니다. Where are you from? 중요한 표현이죠. 적어도 이 정도는 레슨은 끝났으면 말아야죠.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서 왔니? 너는 어느 나라 출신이야? I'm from Korea. 나는 한국에서 왔어. Where are you from? 너는 어디서 왔니? I'm from the U S A. 이렇게 넣어 붙인다는 거. 자, 나는 미국에서 왔어. 그리고 물어봅니다. What's that? 저것은 무엇이니? 어, 저것이 무엇이니? 라고 했을 때요. 이거는 억지로 한번 끼워 넣어 봤습니다. It's traditional Korean hat. Traditional 하면 전통적인 한국의 모자야. 전통적인 한국 모자가 뭘까요? 네, 그렇죠. 갓이 되겠죠, 갓. 예. 어, 이거, 저거 뭐야? 음, 저거 is traditional Korean hat. 야. 어, 이런. 선생님이 실수 하나 했군요. Korean에서 이거는 소문자로 가야 됩니다. 대문자 하면 안 돼요. 코리아가 아니죠. Korean, 한국의. 예, 어, 이렇게 n이 붙여도 형용사형으로 <laughs> 바뀐다는 건데 이건 또 나중에 시간 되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t's traditional Korean hat. 그것은 한국 전통 모자야 이런 얘기예요. 자, 어떻습니까? 이거 한 방에 끝내기거든요. 요 대화문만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있으면 레슨 원에 세계 교과서에 있는 표현들을 다 익힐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쉽고 달콤한 영어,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